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부산행 스토리 2 해보겠습니다. 추천받아서 하는 거고요. 소리 클 수 있으니까 줄여주고 준비 가자. 부산행 2 1은 옛날에 엄청 옛날에 했었는데 2 해달라고 요청이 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앉을 수가 없네. 바깥에 봐봐. 와, 이 무궁화호 도색 아닌가요? 맞죠? 맞는 것 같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슈. 오, 됐어. 오! 밖에 이미 좀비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침착하세요. 밖에 좀비가 이미 있어요. 좀비 기관서로부터 10km 떨어진 기차역에 기차에 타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이게? 여기 좀비들 여기서 나 잡아먹고 싶지? 잡아먹고 싶지? 하하. <laughs> 잡힐 뻔했네. 뭐지? 정말 김부산 기관사가 감염자인지 몰랐어. 아, 기관차를 운전하시는 기관사분이 좀비가 된 건가 봐요. 이거 배전반이 있고 또 라디오를 통해 분석해본 결과 김부산 기관사처럼 두뇌가 활성화되는 좀, 아, 그냥 이러면서 잡아먹는 좀비만 있는 게 아니라 똑똑한 좀비도 있나봐요. 저는 기차 엔진을 작동시키러 가보겠습니다. 곧 있으면 출발할 듯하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굉장히 용감하신걸? 밖에 좀비가 이렇게 다니는데. 좀비야. 나 따라다니는 거니 혹시? 나 따라다니나봐. 우리가 과연 탈출할 수 있을까? <laughs> 여러분 이제 출발 준비는 끝났습니다. 다시 오셨나봐. 앉으신 분들은 잘하셨습니다. 출발합니다. 가자. 뭐야? 여러분 화장실이 있으니 들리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들리세요. 예. 좋아. 왠지 똥이 마려웠어. 똥을 싸러 가야겠군. 뭐야? 뿅뿅? 어? 뭐야? 승강기님은 뭐야? 이름이 승강기야? 나가는 문이 없어. 아, 있구나. 어? 근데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여기 왜 계세요? 문이 왜 열리죠? 안 열리네? 열릴 것 같더니 안 열리네? 좀비한테 물리시고 쓰러지셨지 않아요? 좀비한테 물렸었나봐요, 이분? 어? 화장실 휴지심에 끼워져 있던 백신을 막 원래대로 <laughs> 돌아왔다고요? <laughs> 아니, 무슨 <laughs> 백신이 기차 화장실 휴지심 여기에 껴있었다고? 여기? 여기 껴있었다고? 여기?
<laughs> 저희한테도 그 백신을 나눠주실 수 있나요? 잠시만요. 백신 성분이 들어있는 물을 드릴게요. 오, 아니 이거 도대체 무슨 기관차야? 아니 기관차가 아니라 무슨 기차야? 오! 오! <laughs> 생수병이다. 예. 예, 뭐야 이거. 시원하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뭐야, 스토리가 좀 이상한데? <laughs> 승강기 승무원님도 저희랑 같이 나가실래요? 그 전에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좀 나가주실래요? <laughs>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근데 기차 화장실 왜 이렇게 커? 기차 화장실 여러분 엄청 조그맣거든요? 기차 화장실이 이 정도로 클 거면은 이거 <laughs> 기차가 아닌데 이거? 내 만령이 계세요? 뭐야 이거, 나 못 읽었어. <laughs> 아니 이거 기차 화장실 치고 너무 크잖아 지금 생각하니까. <laughs> 밖에 나와지나? 밖에 나와봐. 이거 봐봐. 문이 여기 있는데 밖에를 보면은 바로 여기가 벽이거든요? <laughs> 이거 뭐야? 뭐야, 다른 차원의 화장실로 가는 건가? 어? 좀비들이 화물칸을 통해 들어올 수 있으니 최대한 조용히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 물은 어디다 쓰는 거죠, 그래서? 지금 먹으면 안 되겠지? Fresh and thirst quenching water. 뭔 소리야? 오, 가라락! 뭐야, 어딨어? 좀비다! 어이, 좀비다! 뭐야, 좀비 파란 적 없는데? 도망가. 좀비다, 도망가. 도망가. 아니, 무슨 80초나 버텨야 돼? 맨 앞에까지 가볼까? 맨 앞에. 와, 근데 기차, 확실히 기차. 근데 기차가 신기한 게, 이 가운데 그게 없네? 연결 통로. 원래 기차는 객차랑 객차 사이에 가운데 연결 통로가 있잖아요. <laughs> 그게 없어. 그냥 하나로 통째로 한 몸 기차야. <laughs> 통째로 한 몸 기차예요, 여러분. 계속 앞으로 가보자. 기관차가 어디 있을까? 와, 여긴 뭐야? 아, 여기는 되게 고급짜리인가봐. 우와. 되게 좋은 VVVVVIP 1등석인가봐. 세상에. 여기가 기관차 있는, 어? 아니! 기관차가 없어! 뭐야, 이거? 아니! <laughs> 기관차가 없잖아. 기관차가 없는데? 우리는 사실 기차라고 기차를 탄 줄 알았는데 기차를 탄 게 아니라 어떤 시설에 갇혀있던 거야. <laughs> 망치를 찾자. 기차를 탈출해야겠어. 기차, 아, 망치 여기 바로 있네. 아니, 내가 망치를 찾았어. 아니, 루시 망치 찾은 거 둘째치고 이거 뭐야? 나와줘. 나 탈출했어. <laughs> 나 그냥 나가. 예, 뭐야? <laughs> 나 그냥 밖에 나왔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차에 온 걸 후회하게 될 거야. 뭔데요? 누군데요? 이분 아까 무슨 승강기님이라는 거 아니야? 맞네. 승강기 승무원님 어디 계신데요?
일단 도망가자. 내가 안전한 곳을 알아. 어떻게 안전한 곳에 가냐면 그냥 여기로 가는 거야. <laughs> 여기로 가서. <laughs> 아니, 이거 뭐지? 아니 뭐지? 여기서 점프를 한번 해주세요. <laughs> 밖에 나와. 아주 안전합니다. 어이, 좀비! 나 먹고 싶어? 나 잡아먹어봐. 나 잡아먹고 싶지? 여긴 투명한 벽이 있어서 너희는 날 공격할 수 없지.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잠깐만. 나 엄청난 버그가 생겨났다. 여기서 슬래시 E dance를 눌러. 둘, 둘, 척. 다시 슬래시 E dance 2. 턱! 이거 원래 뚫려서 딱 나가지는데. <laughs> 여기 안에 계세요? 안 계신데? 승강기 승무원님 어디 계세요? 저 잡으러 안 오세요? <laughs> 이거 뭐야? 승강기님도 괴물이었다니. 어떻게 생겼는지 못 봤어. 근데 <laughs> 중요한 건 어떻게 생겼는지 못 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죠? 와, 이거 뭐야? 이거 빨간색 자리다. 이거 앉을 수 있어? 여기 못 앉네? 맞다, 기관사님이 살아계실지도 몰라. 아니, 기관차가 없다니까, 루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이 맵에는 기관차가 없어. <laughs> 기관사석으로 가봐야겠다. 저쪽이 기관사석 아니었어? 아, 저기가 맨 끝부분, 그 꼬리 부분인가? 아닌데? 반대쪽에도 기관차 달려있지 않나? 어? 뭐야? 기관차가 생겼어요, 여러분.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전 물렸어요. 얼굴이 약간 초록색이긴 하네. 괜찮아요. 저희에겐 백신이 있어요. 이거 백신이래요. 딱 보기에는 그냥 생수 같긴 하지만 0.6리터짜리 생수. 혹시 그 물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그건 아무 효능 없는 물일 뿐이에요. 이상하다. 아, 아무 효능 없는 물일 뿐이라고요? 아, 왠지 저도 그럴 것 같았습니다. <laughs> 이거 생수 얼마지? 한 1,000원, 1,000원 하나요? 생수? 몰라. 한 1,000원 할 텐데. 아닌가? 편의점에서 사면 1,000원, 1,500원? 이게 백신일 리가 없지. 내가 먹어볼까? 어우, 먹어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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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데? <laughs> 굉장히 시원한 걸 한 입 더 먹을까? 오, 백신 시원한데? 이거 한 모금 드세요. 안전한 여행을 만들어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안 돼요! 뭐야, 지금 봤네. 총 있었잖아. 안 돼! 너무 잔인해, 이쪽 봐. 너무 무서워. 너무 잔인해. 어떻게 됐어?
어? 뭐야, 그냥 없어졌네? <laughs> 어쩔 수 없어. 망치로 유리를 깨고 나가야 해. 그 전에 백신 한 모금 더 먹어. 나 좀비한테 감염될지도 몰라. 왜 이마을 이거 눈썹으로 먹는 거야? 사실 더워가지고 머리 위에 물을 뿌리는 거예요, 여러분. 비가 너무 오니까 동굴에서 <laughs> 좀만 쉬었다가 갑자기 분위기 동굴. 이거 밟아도 되나? 이거 밟으면 안 돼? 어, 뭐야, 뭔 소리야? 누구세요? 문이 어딘데 문을 뜯은, 뭐야 이거? 변이 바이러스 감염체인가 봐. 오, 엄청 커. 오, 엄청 커. 엄청 커. 변이 바이러스 감염체인가 봐. 전부 다 좀비로 가득 찼어. 이게 뭐야? 여기 밟아볼까? 밟아도 될까? 핫! 오, 괜찮잖아. 뭐야? 여기 폭포 있는데? 예. 폭포 샤워. 뭐야? 오두막에 기차역 지도가 있을지도 몰라. 아니, 기차에서 탈출했는데 왜 다시 기차역으로 가? 아까 그 기차를 포기하고 새로운 기차를 타려는 건가? 오두막을 찾고 거기에서 지도를 찾아보자. 오케이. 근데 바로 앞도 안 보여. 이럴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앞으로 가는 겁니다. 쭉. 보통 이런 거는 어디 멀리다가 만들지 않고 가까운 데다 만들어 놨을 거예요. 아니면 안 되는데? 아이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언제 찾으라고, 이거. 벽 짚고 다녀야 돼, 이러. 어디 있는 줄 알고 찾아야 돼, 이걸. 자, 앞에도 잘 안 보이는데. 오두막을 찾고 거기에서 지도를 찾아보자. 오두막 어디냐고요? <laughs> 이거 안 보이잖아. 이거 언제 찾아? 어디 있는 줄 알고 찾아. 아니, 돌아왔잖아, 뒤로. 어, 찾았다. 아, 겨우 찾았다. 이거 오두막이야, 이거? 맞지? 제발 오두막이어라, 이거. 지도 어딨어? 이거 뭐야, 물이 새는 건가? 지도가 어딨어? 지도 어딨어? 이거 아니야? 혹시? 아, 이거 제발 이거 맞았으면 좋겠는데? 딴 데 또 있나? 아, 옆에 또 있어! 지도, 지도. 응? 없는데? 옆에 또 있어, 혹시? 아, 또 있어! 아, 여기 있다, 지도! 아, 지도 찾았다! 와, 지도 찾았다! 내가 지도를 찾았어! 이 길을 따라 기차에 다시 탑승하자. 뭐야, 아, 자동으로 가진다. 어이구. <laughs> 어이, 뭐야? 좀비잖아. 나니 먹어, 백신. 좀비로 변한 승강기 승만이 왜 여기 있지? 울고 있는데? 얼굴도 흉터났어. 제 말을 들어주세요. 전 좀비가 아니에요. 갑자기 내 눈앞에서 변신할 것 같은데 여기 숨어있자. 좀 떨어져 있자. 저희 거리두기 합시다. 거리두기. <laughs> 거리두기. 무슨 소리예요? 저희가 아까 똑똑히 봤어요. 어? 여기 있다. 열차에서 보셨던 괴물은 제가 아닌 복제돌연변이에요. 복제돌연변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어? 제가 좀비에게 공격당한 이후로 몸에 반응이 없자 항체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어? 오. 근데 기관사가 그 사실을 알고 제 유전자를 복제시켜서 악용하려고 했어요. 기관사님은 아까 희생했는데 자기가. 눈물 나는 희생 게임 했는데. 뭐야. 돌연변이를 만들고 저를 위장시킨 거라고요. 제발 잘 믿어주세요. 이 스토리는 점점 <laughs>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같이 부산으로 가요. 저희가 이 총을 가져가냐 안 가져가냐에 따라 운명이 정해집니다. 총 가져가. 가져가. 총 가져가. 총 필요해. 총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왜냐, 좀비가 오면은 쏘면서 도망가야지. 뭐야, 기관사님을 물다니 우린 널 못 믿어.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나 챙긴 거야. 다른 좀비 오면은 같이 갈라 그랬는데? 우리 결국 부산으로 못 갔다. 아니 왜 쏴? 아니야, 왜 그랬어 루시? 나 쏠라고 한 게 아닌데? 왜? 에? 아니 나 쏠라고 한 거 아닌데? 에? <laughs> 아니 왜? 아, 물이 나니 도망가냐? 아, 모르겠다 이거. <laughs> 어떻게 된 거지? 내 잘못은 아닌 듯. <laughs> 아니 여러분. 뭐야. <laughs> 형 뭐해? <laughs> 여러분 이거 제가 쏜 거 아닙니다. 아시죠? 아니 그냥 총을 가져갈 건지 말 건지 정하라면서요. 그래서 그냥 가져가기로 했던 것 뿐인데 이렇게 발사가 된다고? <laughs> 아니. 네 여러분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부산행 2였습니다. 안녕. 뿅.